재밌는 영화를 아재 개그로 승화시킵니다. 나나나나나나 나경훈. 예.
네, 정이 넘치는 섹시 여전사 정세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또 정세희 씨랑 하니까 분위기가 좀 한 백팔십 도 이렇게 또 바뀐 것 같은데, 애마 부인 하면은 시리즈가 여러 편이었잖아요.
<laughs> 네. 어우, 여러 대가 있죠. 네, 그 중에서도 네, 팔 대 애마입니다.
아,
뒤집어 거꾸로 해도 팔입니다. 그대로.
뒤집고 거꾸로 하고.
거꾸로. 물구나무 서도 팔이고. 네.
아니, <laughs> 아니 그 상대 배역이 누구예요?
<laughs> 어, 여러 남자 거쳐갔죠. 이 남자, 저 남자. 옛날에는요, 거의 음. 누워만 있어도 출연료가 꽂혔어요.
<laughs>
통장에. 아우, 선수만 바뀌었어.
아니 뭐 연기.
어, 잠깐 해상. 어, 그때 그 시절 좋았어요. <laughs> 네네.
아, 아니 그 몇 살 때 그 팔 대 애마를 하신 거예요?
이십 대 후반. 네.
와,
그때 절정기였어요.
절정기.
네, 그때 절정기 때는 가슴도 더 컸고.
아니 뭐 멘트 한마디 한마디 하면 전부 그 에로틱하게 꽂히네 나는.
아니에요. 저 배운 여자예요.
아, 저는 그럼 몇 번째 남자?
네네. 자기는 지금 이천오백팔십 명 정도 줄을 서시오.
음. 줄 서 있어도 안 보이겠다.
그리고 번호표를 뽑으세요. 번호표.
야,
아우, 내년은 팔월까지 줄 서 있어요.
진짜로?
그럼요, 진짜죠.
야, 난 누워서 출연료 받는 분은 처음 봤네 오늘. 예.
어, 요즘은 흐-, 진짜 마이크 들고 흔들어야 돼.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옛날에는 누워만 있으면 선수만 바뀌면 통장에 바, <laughs> 네, 통장에 돈이 쌓였어.
선수만 바뀌면.
<laughs> 진짜. 네.
아, 이게 좀 뜨거워졌는데, 아, 오늘 영화 한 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영화는 어, 그 황실을 뒤흔든 미스터리를 밝혀라. 예.
네네, 그렇죠. 천년유언 동방불패 서극 감독의 시리즈입니다.
네.
네, 호불호가 갈릴 분명한 영화죠.
그렇죠. 뭐 스토리가 너무 엉성하다 이런 분도 계신데, 또 무협영화 매니아들은 이 영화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오늘 이 영화 지금 만나보시죠.
그렇죠. 만나보시죠.
자, 오늘도 아, 변함없이 오셨습니다. 우리 소개를 하시죠. 예.
어우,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레전드 삽입곡의 대가수님 모셨습니다.
예. 네.
우후!
어, 아니 오에스티 가수에서 갑자기, 아, 물론 어, 뜻은
삽입곡의 대가수. 예. 아, 정세희 씨가 오시면서, 예.
네네.
똑같습니다만은 그 삽입곡이라는 곡, 아, 그게 아주 참 걸린다.
네네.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좀 예, 예, 어, 예,
아, 요렇게 해주니까 또 맛이 틀리네.
네.
예.
<laughs>
오에스티 가수.
자, 요 적인걸 요거는 좀 찾기가 힘들 것 같았는데.
요거 엄청 힘들었어요.
예.
음.
내가 산 사박 오일 동안 산 넘고 물 건너 썼었어
네.
뭐야, 이거는.
찾았어.
와우.
삽입곡을. 아, 근데 왜, 왜, 왜 그러냐, 삽입곡 오에스티를
네,
네.
음, 제가 열심히 어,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에스티를.
예.
네.
<laughs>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넌 너무 이상적인 걸.
어?
넌 너무 이상적인 걸.
적인 걸? 안 웃겼냐?
아니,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이거 원래 그 넌 너무 이상적이야 이거 아닙니까?
아, 우리 동네에서는
이 동네는 어떤 동네야 도대체?
산 넘고 물 건너 쇼쇼쇼 사박 오일 동안 다녀봐.
산 넘고 물 건너 쇼쇼쇼. 그 동네.
그거 한 번 더 해줘. 넌
넌 너무 이상적인 걸.
너무 이상적인 걸.
넌 너무 이상적인 걸.
걸.
야, 나오네 나와 이게.
오, 진짜 사박 오일 동안 연구한 결과가 진짜 짱이에요.
응. 아이고 여보, 아니 일 년 동안 이렇게 눈도 안 뜨고 누워만 있으면 어떡해. 아니 선생님, 하도 명의라고 제가 유럽에서 이렇게 모시고 왔는데, 아니 옷만 이렇게 입고 이게 뭐예요 의사 선생님이.
예.
이 도저히 살아날 가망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 제가 봤을 때는 가망성이 없습니다.
어? 눈을 떴는데요?
아이고, 이거는 기적입니다. 기적!
예?
기적인걸?
뭐라고요?
기적인걸?
적인걸? 안 웃겼냐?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기적인걸?
야, 기적입니다. 이건 기적인걸. 아.
<laughs> 어, 나 기적적인 여자.
아니,
음.
제가 유럽에 있을 때도 이런 여성분은 못 봤는데.
예. 자, 이제 좀 장례 정리를 하고 진행을 할게요. 아, 우리 남자분들은 이쪽으로, 예.
네. 네, 저쪽.
여자는 예, 이쪽.
이쪽. 네.
예. 자, 이렇게 다 나눠졌죠?
네.
어, 보니까 이쪽은 보이, 보이.
보이, 보이.
저긴 걸? 적인 걸?
적인 걸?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아, 제가 하나 있는데.
뭐요?
고지가 적인걸?
적인 걸? 안 웃겼냐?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